안녕하세요. 무지무지입니다. 오늘은 어, 심심한 초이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그래요. 일단 제가 자랑할 거는 제가 정말 그림을 열심히 그린 연애혁명 공주형 왕자림 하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둘이 여기 심했고, 그 다음에는 잉여특공대 블루를 그렸고요. 그 다음에는 정말 예쁩니다. 그 다음에는 진짜 예쁜 잉여특공대 레드입니다. 닭다리 버전이에요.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잉여특공대 옐로우 펭귄 버전. 그리고 제가 필통을 새로 샀어요. 얼마나 예뻤어요. 이거는 아트박스에서 한 개 팔아서 사온 건데 정말 예뻐요. 연필도 이미 다 집어넣었고요. 그리고 어, 틴트를 바를 거예요. 갑자기 바르고 싶어졌어요. 제가 목소리가 좀 변했죠? 이거 저 감기 걸려서 그런 거랍니다. 호이 호이. 밝은 목소리를 잘 안 내요. 이렇게 많이 됐고 틴트를 본격적으로 바르기. 이때 누가 건드리면 진짜 열받는데 인정하시죠? 빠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 휴지로 입술을 지워줄 거예요. 손등에 있는 것도 지우고 입술에 너무 강한 강조도 이렇게 해주고 입술을 보면 예쁜 척을 뭔가 다 합니다. 정말 징그러워요. 뿌이. 그리고 팝잇을 만질 겁니다. 이렇게 뽁뽁이 소리를 냈는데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음소거를 하게 됐어요. 나중에 대왕 팝잇 어, 하는 것도 올려볼게요. 진짜 이때 소리 좋았어요. 잠시만 음소거를 꺼려고 했지만 이때 소리 지르는 장면이 나오니 으유유유유유. 이거 이 곱하기 십, 아, 백, 한 줄에 백, 아, 십육 개인가? 일단 모르겠고 겨울 때 입었던 긴 도복을 입어볼까 생각하다가 입기로 했습니다. 자, 이렇게 했고요. 터덜터덜 이렇게 고무줄을 여기 단추에 다는 건 아니라 저는 손가락에 달고 트월킹을 줍니다. M 죄송합니다. 달게요. 어머, 뱃살이 보였잖아.
단추 다는 중. 이때 달 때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매가지고. 아, 내 눈, 내 뱃살 이모티콘으로 정리해줄게요. 제가 요즘 살이 좀 많이 쪘거든요. 폴짝 튀면은 잠옷 바지가 나옵니다. 위에는 도복이고 밑에는 바지입니다. 정말 핫한. 그리고 온, 온클 할 때도 위에는 정상적인 입으면서 밑에는 잠옷 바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 띠로 좀 이상한 짓을 하려고 해요. 눈 가려서 돌려차기 하려고 아니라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 안경을 벗고 제대로 띠를 눈에 매줍니다. 제가 묶는 법을 몰라요. 아이, 저 혼자 왜 저러는지. 어리둥절하다가 그냥 풀었습니다. 안경을 다시 써요. 저는 안경 안 쓰면 조금 안 보여요. 그렇게 눈이 나쁜 건 아니에요. 그리고 배에 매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가슴에 맵니다. 알람이 울려서 갑자기 봤어요. 오른쪽, 오른쪽 밑으로 위로, 왼쪽 밑으로 위로. 왜 이러니? 귀염죠, 귀염죠. 띠를 일단 메고 있습니다. 무지무지 치는 트월킹을 또 춥니다. 에헴, 죄송합니다. 편하게 놀고 있는 이수영씨. 멍 때리고 노는 동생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발가락으로 팝이 만지기. 에, 더럽다고요? 어, 죄송합니다. 저는 만지고 싶어서 만지는 거예요. 헛둘. 이것도 소리 진짜 좋았어요. 어, 발가락. 안녕히 계세요.